세월호 희생자들을 추모하면서 유가족분들, 미수습자 가족분들, 그리고 고통을 나누어서 안아주신 안산 시민들, 진도 국민들께 위로 말씀드립니다. 아픔이 치유되어간 3년이 아니라 아픔이 갈수록 커져간 3년이었습니다. 세월호 참사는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그냥 흘러간 3년은 아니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세월호의 절망 위에서 우리 사회의 미래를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촛불도 새로운 대한민국의 다짐도 세월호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세월호의 아이들이 촛불광장을 밝혀준 별빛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박근혜 정부는 그저 세월호를 덮으려고 했습니다. 국민들 가슴 속에서 세월호를 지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정권 교체로 들어설 새 정부는 다릅니다. 끝까지 세월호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 기억하고 실천할 것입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9명의 미수습자를 찾는 일입니다. 미수습자 가족이 아니라 유가족이 되고 싶다. 세상에 이렇게 슬픈 소원이 또 있겠습니까? 현철이, 영인이, 은하, 다윤이, 고창석, 양성진 선생님, 권재근님과 아들 혁규, 이영숙님, 이분들을 찾는 일에 최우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반드시 가족들 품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세월호는 그날의 진실을 알고 있다. 그날의 진실을 말해주기 위해 아이들이 돌아오기로 약속한 금요일에 돌아왔다. 우리 세월호 어머니들은 그렇게 믿고 계십니다. 저도 그렇게 믿습니다. 새 정부는 곧바로 제2기 특조위를 구성해서 모든 진실을 낱낱이 규명하겠습니다. 국회에서 법 통과가 안 돼도 대통령 권한으로 특조위를 재가동시키겠습니다. 선체조사위도 선체조사위도 최대한 빨리 인력과 예산을 배정해서 본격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제 교사라서 순직에서 제외된 김초원, 이지혜 두 분 선생님도 순직을 인정하고 명예를 회복해드리겠습니다. 피해 재난지역 안산에 제대로 된 회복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추모공원 부지 선정도 안 됐습니다. 공동체 회복을 위해서 정부가 도대체 한 일이 없습니다. 안산에 추모안전공원을 조성하고 생명과 안전을 상징하는 도시로 만드는 일에 새 정부가 책임지게, 책임 있게 나서겠습니다. 노란 리본은 이제 민주주의의 새로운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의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세월호 아이들을 잊지 않고 사람이 무엇보다 먼저인 나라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년 전 4월 16일 오늘 세월호가 진도 앞바다에 침몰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안에 있던 내 자식, 가족, 친구, 이웃을 구해내지 못했다는 무력감에 온 대한민국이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탑승객 476명 가운데 295명이 숨지고 9명은 아직 못 찾았습니다. 허다윤, 조은아, 남현철, 박영인 학생, 양승진, 고창석 선생님, 권재근, 권혁규 부자, 그리고 이영숙님, 3년이 지난 지금도 이 미수습자들은 가족의 품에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2년 전 미수습자 가족들께서 피붙이의 시신이라도 찾아 미수습자가 아닌 유가족이 되는 게 소원이라고 저에게 눈물을 흘리며 하셨던 그 애끓는 말씀을 잊지 못합니다. 우리 모두 누군가의 자식이자 부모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족을 떠나보낸 그 아픔이 얼마나 처절하고 고통스러운지 감히 위로의 말씀을 드리기조차 죄스럽습니다.
세월호 참사는 그렇게 온 국민의 가슴에 슬픔과 분노, 부끄러움을 남겼습니다. 3년 만에 세월호를 인양했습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이 가족들에게는 얼마나 힘들었을까 참으로 죄송합니다. 인양되기까지 오랜 기다림과 수많은 우연곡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노력하신 덕분에 무트로 나왔습니다. 희생자 유가족, 미수습자 가족분들의 호소가 정부와 정치권을 움직인 것입니다. 이제 하루 속히 미수습자 가족에게, 미수습자들은 가족에게 돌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국가는 왜 존재합니까? 국가라는 한 울타리 안에서 함께 사는 공동체 구성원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누구나 행복하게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의가 국가의 목적이자 존재의 이유입니다. 세월호 참사를 돌이켜보면서 수없이 성찰하고 자책했습니다. 국가는 무엇인가? 무엇을 했어야 했는가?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반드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보수의 나라, 진보의 나라도 아닌 우리 모두를 위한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그런 대한민국에서 이런 세월호 참사는 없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에 대한 존경과 사랑, 감사함이 있다면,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위한다면, 국가 지도자에게 문제 해결 능력이 있다면, 그 방법을 안다면 결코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더 이상 다시는 잔인한 4월이 없도록 진심을 다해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심상.
세월호 희생자분들의 안식과 명복을 기원합니다. 단 한시도 잊지 못할 희생자분들을 미어지는 가슴에 묻고 하루하루 살아내시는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아직도 돌아오지 못한 미수습 희생자분들, 단원고 조은화, 허다윤, 남현철, 박영인 학생, 양승진, 고창석 선생님, 일반인 승객 권재근, 권혁규, 이영숙 씨, 그 모두가 한 명도 빠짐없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또 바랍니다. 3년이 지났지만 우리는 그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마음으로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내 딸, 아들, 내 부모의 희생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희생에 너와 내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의 아픔이기 때문입니다. 진실을 밝히는 일에 국민 모두가 끝까지 함께 나서야 하는 이유입니다. 끝까지 진실을 밝히고 책임져야 할 사람 반드시 책임지게 하겠습니다. 또 그 희생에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없습니다. 고 김초원 씨와 이지혜 씨도 순직으로 인정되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누구든 국민은 그 자체만으로 존중되어야 합니다. 인간은 존엄합니다. 생명은 가장 소중한 것이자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기억하겠습니다. 목포항으로 돌아온 세월호의 녹슨 모습에 우리는 또 한 번 크게 아파해야 했습니다. 그 아픔 견뎌내야만 하는 유가족들의 아픔을 함께하며 미어지는 가슴 꾹 움켜잡았습니다. 더 가까이 다가가고 더 많이 어루만져 주지 못해 죄송합니다. 그 죄송함에 그치지 않기 위해 더 깊이 다짐합니다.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그래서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어른이 되겠다고 말입니다. 다시는 국민들 가슴에 대못 박는 아픔 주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그 다짐 되새기면서 다시 한번 세월호 희생자분들의 안식과 명복 기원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돌아오기로 약속한 금요일에 돌아왔다. 우리 세월호 어머니들은 그렇게 믿고 계십니다. 저도 그렇게 믿습니다. 새 정부는 곧바로 제2기 특조위를 구성해서 모든 진실을 낱낱이 규명하겠습니다. 국회에서 법 통과가 안 돼도 대통령 권한으로 특조위를 재가동시키겠습니다. 선체조사위도 보고 싶다. 세상에 이렇게 슬픈 소원이 또 있겠습니까? 현철이, 영인이, 은하, 다윤이, 고창석, 양성진 선생님, 권재근님과 아들 혁규, 이영숙님, 이분들을 찾는 일에 최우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반드시 가족들 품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세월호는 그날의 진실을 알고 있다. 그날의 진실을 말해주기 위해 아이들이 세월호 희생자들을 추모하면서 유가족분들, 미수습자 가족분들, 그리고 고통을 나누어서 안아주신 안산 시민들, 진도 국민들께 위로 말씀 드립니다. 아픔이 치유되어간 3년이 아니라 아픔이 갈수록 커져간 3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박근혜 정부는 그저 세월호를 덮으려고 했습니다. 국민들 가슴 속에서 세월호를 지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정권 교체로 들어설 새 정부는 다릅니다. 끝까지 세월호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 기억하고 실천할 것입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9명의 미수습자를 찾는 일입니다. 미수습자 가족이 아니라 유가족이 되다. 세월호 참사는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그냥 흘러간 3년은 아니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세월호의 절망 위에서 우리 사회의 미래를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촛불도 새로운 대한민국의 다짐도 세월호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세월호의 아이들이 촛불광장을 밝혀준 별빛이 되었습니다.